이수화하고 같이 빵 쳤는데, 예, 주의가 떴어요. 자, 일단 오십 퍼센트는 정리하시고요. 어, 오십 퍼센트 정리하시고요. 손절가는 어, 십칠만 오, 그러니까 만 칠천오백 원을 손절가로 잡으시고 대응해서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만, 어, 칠천오백 원이요. 어, 자, 한번 내일 더 한번 더 들어올린다면은 일단은, 어, 어, 내일 마무리를 어느 정도 주셔, 줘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네, 한농화성. 자, 유니드비티플러스. 어. 유니드 비티플러스예요. 지금, 어, 이일선 타고 하는데 얘는 이일선만 갖고 싸우세요. 어, 이평선 이일선 갖고 싸우세요. 자, 티웨이항공. 자, 중국 수혜주로 어, 봐야 되겠죠? 티웨이항공. 자, 오일선 지금 다시 올라탔으니까요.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어. 카카오. 아, 얘는 지금 주식을 매집하기 위해서, 어, 앞에서 올렸다 뺀 거기 때문에 신규는 아직, 어, 진입 금지고요. 오일선 이탈되면 이거 여러분들 손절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탈해서 여기서 손절을 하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자, 못하신 분들은 지금부터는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한올바이오파마. 아, 오늘 윗꼬리 달고, 어, 장대 양봉 나왔다가, 아, 지금 윗꼬리 다는데, 한올바이오파마 들고 가셔. 지금 자리에서는 들고 가도, 어, 괜찮을 것 같아요. 들고 가서 지금 매집하려고 지금 들어 올리는 모습인데, 자, 분봉 한번 볼게요. 아, 좀 더 들고 가세요. 어, 홀딩 하시고, 어, 이만 원을 돌파를 한다면 한 이만 이천 원대 올라오면 그때 한번 다시 한번 문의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만 이천 원이요.